안녕! 오늘은 비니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제가 요즘 비니에 너무 빠졌거든요. 가을이고 겨울이니까 비니가 갑자기 너무 생각이 나는 거야. 그리고 제가 약간 정수리가 살짝 빈 이슈로 비니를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미용실에서 저 탈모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 탈모는 아니래요. 모발이 얇고 가늘어가지고 비어 보이는 거라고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정수리를 보완하고자 이제 비니를 찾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비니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비니는 요거, 이가, 이가, 요거, 이가 하나부터 천천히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이 제품은 웹하우스 비니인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색감이 약간 핑크핑크 해가지고 핑크 너무 좋아하거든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고요. 이거는 하이트스토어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로 세일을 해서 2만원 초반? 여기 띄워놓을게요. 2만원 초반대로 샀고요. 질도 두껍고 그렇다고 엄청 두꺼운 건 아니에요. 이게 잘 늘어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귀엽지 않아요? 별이 약간 포인트. 그 다음 이거 슈프림 비니이고요. 재작년에 슈프림 매장을 가서 샀었어요. 이거를 컨텐츠에 소개해드렸었는데 다시 소개를 해드리고자 가지고 왔고요. 가격은 아마 6만원인가 7만원 좀 구했었던 것 같아요. 매장에서 사가지고. 앞에 슈프림 로고가 박혀있고 이걸로 이렇게 길이 조절이나 모양 조절할 수 있어요. 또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고 저는 약간 쨍한 거를 좋아하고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꾸준히 겨울마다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다음은 또 프림, 또 슈프림이고 회색이고요. 로고가 이렇게 슈프림. 후르츠에서 매물 구해서 산 거고요. 이거 가격이 아마 얼마 주고 샀? 이 비니는 부분이 쫀쫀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두피를 완전히 쫙 밀착을 시켜줘요. 여기 이렇게 슈프림 로고가 포인트고 다음은 이거 아크테릭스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선물 받았어요. 올해 겨울에 선물을 받은 거고요. 올리브색의 형광연두가 로고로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 안이 기모 원단이어가지고 겨울 비니이고요. 크림에서 구매. 별다른 길이 조절 없이 푹 눌러 쓰거나 아니면 살짝 좀 덜 써주거나 이렇게 해서 저는 기장을 맞추고 면에 아크테릭스 무늬가 이렇게 딱 있고 딱 연두색 되어 있는 옷이나 그런 게 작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잘 착용은 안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올해 겨울엔 자주 써야겠어요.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 이 비니는 라티젠이라는 거고요. 라티젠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꾸준하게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은 진짜 뭐 해야 되지? 좋다? 좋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튼튼하고 탄탄하다 해야 되나? 딱 보자마자 와 좋다. 질 좋다 라가 딱 느껴지는 모자였어요. 진짜 받자마자. 그래서 진짜 이런 윗부분이나 여기나 이쪽이 다 단단한 재질이고요. 아무튼 그런 뭔 말인지 알겠죠? 약간 그런 까라 느낌 알잖아요. 약간 그런 제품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귀마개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귀가 따뜻하게 한파, 폭설 이렇게 내릴 때 쓰면 되게 좋은 아이템일 것 같고요. 그래서 귀도 이렇게 막아줘서 바람 날릴 때 이 옆머리 걱정 안 해도 되고 끈이 있어서 매주면 귀염이 뿜뿜, 귀염이 뿜뿜 할 수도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귀가 걸그치다 하면 이걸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귀에 올려서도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모르셨죠? 비밀이에요. 이렇게 비니 소개가 끝났고요. 어떤 비니가 마음에 드세요? 비니 성애자이신 분 저만 있는 거 아니죠? 말 못할 슬픔이 있지만 거기에서 멋까지 한꺼번에 갖출 수 있는 그게 바로 비니 아이템이지 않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안녕!